어디 가는 건데요? 변호사 아니야, 변호사?
아유.
밤에 무슨 변호사?
도라 변, 변호사.
늦은 밤에 누굴 만, 누굴 만나요?
회사인가?
누구?
아, 외국.
아니, 우리 이쁜이 왜 이렇게 이뻐?
안녕하세요. 굴사남 친구, 우즈베키스탄 영화배우 딜도라예요.
아, 위로할 수 있는 고향
고향 친구,
고향이 친구.
친구 있어서.
어.
내가 제일 사랑하는 친구.
딜도라도 결혼했어요?
네, 애기도.
한국 남자랑?
네.
어, 근데 이름이 다 특이하시네요.
너는 잘 지내고 있어?
음, 잘 지내고 있어.
나는 또 남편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남편 때문에 또 스트레스?
그래.
우리, 우리 알, 알고 지낸 지 칠 년 됐지? 너 칠 년 동안.
칠 년째인가?
칠 년 동안.
칠 년, 팔 년.
음, 음, 맨날 스트레스잖아, 너는.
어, 또 아는구나.
맞아요.
그래, 저런 친구 있는 거 좋아.
내 말이.
저렇게 가서 풀어야 돼.
아유, 말하려면 이 이야기가 길어.
왜? 왜? 뭐.
답답해 죽겠어요. 우리 남편이.
또 랩, 또 랩하는 거야, 또 랩.
우리는 함께 가겠습니다.
네, 메달 걸고 또 가게.
우리가 봤던 모든 사건을 얘기했겠죠. 예.
뭐, 그럼 아직까지 이 스타일이야? 우즈베키스탄 여자들이 질투심 많잖아.
어.
맨날 질투하고, 뭐 집에 안 들어오면 전화하고. 우즈벡 여자, 남자. 넌 아직도 똑같아. 산지 몇 년 됐어? 너 십이 년.
십이 년 차. 어. 아니, 집에 안 들어오면 전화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무 연락 없이.
근데 너무 심해.
없이. 없이.
너무 심해.
아니야.
어, 친구는 친구 편 안 드네.
우리 진짜
근데 또 저런 친구가 있으니까 다행이다.
그러니까.
너무 남편을 사랑해서 그래.
우즈벡 스타일이야, 자꾸.
아니, 팬티 있어도 그래?
아니, 너
팬티가 나타나도.
너는 너 이쁘고 매력적이고 남편이 단 여자 만나도 나중에 너한테 돌아오게 있어. 남편이 단 여자 만나도 나중에 너한테
돌아오게 돼 있대.
만약에 피웠다 해도 아, 돌아오게 돼.
나는 뭐 따로 필요해. 다른 여자한테 갔다가 나한테 돌아오는 거. 나 그런 남자가 싫단 말이야.
대박이다.
굴사남 남편은 질투하는 거 모르지만 굴사남은 질투심이 너무 세요.
그래.
아.
완전 우즈베키스탄 여자, 남자 이런 식으로 해요. 많이 이 얘기해줘요. 자꾸 질투하지 마, 자꾸 괴롭히지 마, 남편. 한국 스타일 그런 거 아니야. 막 이런 식으로 말해줘요. 근데 어떻게 십이 년 돼도 똑같대요. 그러니까 사람은 안 바뀌잖아요.
<laughs> 맞아.
맞대, 맞대.
너 나처럼 주말 부- 주말 부부 하는 게 어때?
아, 주말 부부구나.
너 나처럼 주말 부, 주말 부부
아, 주말 부부 최고지. 주말 부부예요?
아, 이상해, 저.
아, 최고.
어, 살았어?
응. 우리를 응.
다른 데 갔지.
우리를 삼천포로 보냈거든.
응, 응, 응.
근데 보냈는데 집에 들어오려고 하니까 못 오게 하는 거야. 내 집으로.
응.
그리고 계속 거기 있으라고 하고.
아, 진짜?
후회했지. 지금도 계속 나를 어디 보내려고 해. 어디 가라, 저기 가라. 조금 더 있을래? 며칠 더 있을래? 하고.
응.
그래가지고 내가 꼭, 꼭 어디 가면 또 전화를 안 받아요.
응.
영상통화하면 또 안 받아.
응.
나는 또 가면서 일부러 전화하거든. 꼭 안 받으세요, 이 사람이. 신기하지? 너무 신기해, 나는. 근데 가니까 별로더라고.
아, 진짜?
아.
내 옆에 있으면 난 마음도 뿌듯하고 또 어, 안전하고
아,
싸워도
남편을 좋아해요.
안정감이
굴사남
너무 좋아해, 너무 좋아해.
아니요, 조금 들어오는 게 좋아. 아, 조금 들어오는 게. 그거 게, 제일 좋아. 나 봐봐. 우리 남편이 일주일에 십 일에 한 번 들어오잖아. 나 말도 안 하고 아무것도. 너무 행복해. 나는, 난 내 언니, 내 언니들 뭐라고 하는 거 알아? 어딜더라 씨 전생에 당신 것 나라로 구했나 봐요. 전생에 당신 것 나라로 구했나 봐요.
알죠.
왜요?
외국인이 저런 말 하니까 진짜 웃긴다.
왜요? 하니까 남편이 가끔 들어오는 사람들이 전생에 나라를 구했대. 아, 그래요? 나는 그 말 듣고도 행복해.
난 남편 있는 게 좋단 말이야.
아니, 아, 진짜?
아니, 둘이 너무 다른 거 아니야?
자주 오면 막, 막 싸우, 싸울 수도 있으니까.
진짜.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오니까 저는 더, 그, 뭐지? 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미안해요. 그거 더 좋은 것 같아요.
행복이, 너무 행복해 보이는데?
맨날 오면 이제 저도 싸울 수도 있잖아요.
<laughs> 남편 없이.
근데 일주일에 한 번, 십 일에 한 번 하니까 또 보고 싶어서 만나고 또 같이 얘기하고.
어.
근데 굴사남 씨는 아직 어려서 그런지 모르겠어요.
어, 자, 한 살밖에 나 차이 안 나는데. 무슨 말이야.
아, 진짜?
그래도 어리네, 한 살.
아, 귀여워.
한 살.
자꾸, 자꾸 붙어서 살고 싶잖아요. 근데 조금 있으면 더 남편이 안 와도 된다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어, 걱정 안 해주는 친구가 있네, 저렇게 풀어주는 친구가.
어. 남편이 없어서 나 이거 들어본 거 아니야.
응.
근데 우리는 웃고 묻고 얘기하지만 나 이번에 진짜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는데 이혼 서류 준비 같이 했어 내가.
응.
이혼 서류 준비 같이 했어 내가.
응.
아니 뚝 하면 이혼 서류
진짜?
뭐?
준비 같이 했어 내가.
에?
이혼 서류 준비 같이.
어이?
이거 진심이야?
왜 그래?
이혼 서류 준비 같이 했어, 내가. 아니, 뚝 하면. 응.
너 왜 이래?
근데 뚝 하면 이혼하지.
남편이?
어.
아, 남편이래, 남편이.
안 하더라도
아, 아, 남편이 이 종이를 준비했다고요?
남편이?
그러니까. 어? 남편이 줘, 남편이 줬는데 내가 사인만 해줬어요.
아니고?
뚝 하면 이혼하지.
남편이?
어.
아, 아, 아니야.
그래서 저번에 서류 같이 뽑아왔어.
그거 안 돼.
그래서 나는 자존심이 없냐, 뭐냐. 그래서 나도 사인 같이 다 준비해놨지.
아니야, 아니야. 이거 하지 마. 이건 안 돼. 너, 니, 나, 너, 나, 너 남편처럼.
야, 저건 진짜 아니다.
어, 뭐야?
딜도라 씨가 현명하다.
니, 네가 잘못했어. 너는 너무 심해. 남편 전화해서 지금 한번 전화해봐. 전화해서 우리 만나서 좀, 좀 둘이서 만나서 이 얘기 하자 해봐.
아, 그래도 너무 속상하게 하니까 나도 가슴이 아프고 나도 답답한 거지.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안 돼. 아니야.
나도 하루 만에 결정하는 거 아니지, 이혼을.
음.
그리고 계속 이혼하자, 이혼하자 막 하니까 나도 그래서 진짜 이렇게
아, 아니야. 그거 안 돼. 그렇잖아.
뭐야.
야, 이거 심각한데, 이거는.
이혼은 진짜
얘기하자고 해, 빨리.
아유, 저렇게 어릴 때 왔는데.
아니,
아이고.
어, 이제 대화하네.
한이 아빠 왔어요?
아니 왜 다이어트 하는 사람 쪽집으로 보내고 그래? 부르고.
아니, 아까 너무 다이어트하고 아무것도 안 먹고.
뭐 먹을 거야?
나는 간짜장.
다이어트 하니까 칼로리가 적은 잡채밥을 먹었어.
네? 칼로리가 어디가 적어요?
칼로리가 적 똑같구만.
잡채가 더 적을걸? 알았어. 잡채밥.
오케이. 그리고 늘도라랑 만나고 왔는데 내가 한이 아빠한테 너무 집착하고 너무 심한 것 같다고.
그지? 의식 있는, 의식 있는 사람들이면 다 그렇게 얘기해.
그래가지고.
의식 있는.
그런 의식이 없다는 얘기야?
말 진짜 재밌게 하시네.
어, 말을 밉상으로 해, 밉상으로.
우린 웃긴데 당사자는 열받을 수 있겠다, 그렇죠?
아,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오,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와.
어, 맛있겠다.
내가 미리 시켰지.
왜?
한이 아빠 많이 먹고 살찌고 못생겨지라고.
참으면 안 되니까 살이 찌고 있으면 빼, 빼라 그러고 빼고 있으면 살을 찌게 하고.
이거 먹, 먹고 마음 풀으라고. 아니, 이 정도 했으면 끝이지. 뭘 두더거려.
하지만 딜도라는 주말 부부잖아. 응? 주말 부부가 뭐야? 냐고.
주말에 만난 부부.
꼭, 꼭 주말에 만난다는 보장은 없잖아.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만나는 부부잖아.
응.
어? 일번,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만나는 부부는 어떻겠어?
자주 못 만나겠지.
그렇지.
근데 우리는 그런 부부 아니잖아.
아, 얘기를 들어봐. 또 목소리 올라간다. 일반 짜장면이 있잖아. 짜장면과 간짜장의 차이점은 뭐야?
뭐야? 뭐야 도대체? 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말투죠. 가르쳐주는
그것도 있지만 짜장은 같이 합쳐져서 나와. 그지? 간짜장은 떨어져서 나오지. 이게 더 비싸. 그지? 떨어져 있을 때 더 가치가 좋은 거야. 떨어져 있을 때 더 가치가 좋은 거야. 알겠어? 떨어져 있을 때 더 가치가 좋은 거야.
이야, 말은 평산뉴스네. 와.
대박 사건.
그래, 남편이 말은 잘하네.
어, 귀엽게.
잘해요. 그래서 여자들 잘 꼬신다니까.
또 글로 가. 또 글로 가.
떨어져 있을 때 더 가치가 좋은 거야. 알겠어?
그래서 떨어져서 같이 살아, 가, 떨어져서 살으라고? 아니 아빠, 나는 부부는 그래도 떨어져 있는 것보다는 같이 살아야 된다, 같이 붙어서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들더라는 다른 사정이고 알면서 결혼했어. 만약에 나는 한이 아빠가 나는 일이 그렇다라고 했으면 나는 일이 그렇다라고 했으면 결혼 안 했을 거야, 분명히. 왜냐면 나는 남편이랑 같이 맨날 같이 있고 싶어. 그리고 나, 나는 남편이 외박하는 거 제일 싫어하잖아, 알잖아. 그래서 나는 가- 맨날 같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 나 한국, 한국에서 남편밖에 누가 있어? 얘기해봐.
엄청 했을 거야.
가족 말이야.
제 얘기도 많이 했어.
가족은 남편밖에 없지.
아, 눈 뜨면 제 얘기야.
나 남편 하나만 믿고 온 거야.
어쨌든 그러니까 뭐 붙어있으면 자꾸 싸우잖아. 나는 계속 바쁠 거고 이번 달 내내 바쁠 거야.
그럼 생활비 올려, 올려주든가.
어?
아니, 그렇게 바빠서 일했으면 뭐.
생활비 좀 더 올려주면 되지.
돈 많이 주면 너 어디
어차피 지방 가면 돈을 많이 써.
지금 부족해요, 돈이, 한이 아빠.
돈은 계속 부족해. 누구나 부족해. 어?
그거는 아닌데. 편 들어주려고 그러다가 딱 제 대목 나오니까 마음이 확 바뀌는데 또.
나는 지금보다 더 필요해.
그럼 남편을 바꾸는 수밖에 없어.
아니, 그게 아니라 나 지금 너무 부족하다고.
야, 지금에서 돈이 더 필요한 건 남편을 바꿔야지 어떡해.
아니, 우리 남편은 생활비 확 줄여놨잖아. 백에서
뭐?
칠십으로 확 줄여놨잖아.
아직 갈 길이 멀어. 더 내려가야 돼.
뭐야? 그럼 그지되라고 나를?
버는 만큼 쓰는 거지. 버는 거 생각지도 않고 무슨 게임머니처럼 써. 돈 쓰는 거 조금만 신경 써도 삶은 똑같고 돈을 아낄 수 있단 말이야. 어?
막 쓰지 않아요, 저.
당연하지. 너는, 너는 네가,
꼭 필요한 거를 쓰고 있다고요.
네가 생각할 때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아, 누가 들으면 내가 쓸데없는 거 산다고 생각해. 우리 집 가서 봐봐. 싹 다 비어있어. 쓸데없는 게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가계부를 쓰라니까. 그래서.
한이 아빠, 지금 우리 남편 좋은 돈이 애들한테 다 들어가. 우리 아들들이 얼마나 많이 먹은지 알아? 일주일에 십 킬로그램짜리 살이 일주일도 모자라. 아침, 점심, 저녁. 코로나 때문에 맨날 집에 있잖아요.
그치.
맨날 배고프대. 맨날 밥 달래. 아침, 점심, 저녁. 아침, 점심, 저녁 만들거든.
무슨 애들 둘이 십 킬로그램 쌀을 먹어. 일주일에. 어디 뭐 씨름, 씨름 선수냐?
모르지? 집, 모르지? 집에 들어와야 알지.
아, 또 싸워.
아, 또 외박으로 또 다시 간다.
그래서 돈을 계속 이렇게 쓰지? 그럼 그런 것들도 다 이혼의 사유가 된다고요. 그럼 그런 것들도 다 이혼의 사유가 된다고요.
이
할 얘기가 아닌데.
부부들의 관계를 망쳐놓는 거야, 알아? 판사님도 아 이러다 너희들 망하겠구나 그러면 이거를 허락하노라 한단 말이야.
남편님 자꾸 이혼하자, 이혼하자 하는 게
이혼하자가 아니라 이러다가 이혼할 수도 있다는 거지.
싸울 때마다 맨날 이혼하자, 이혼하자 하더니
그러면 싸울 때 이혼하자는 말 나오지. 그러면 너무 서로 좋은데 오늘 기분도 너무 좋은데 이혼 얘기나 한번 할까 이러냐?
말은 재밌게 하네.
말을 진짜 잘한다.
근데 꼴보기 싫어 이럴 때. 그래서 나도 자존심 있거든?
어.
응.
어?
다 준비하고
사인한 거 보이.
어, 그걸 보내면 어떡해?
사인했다.
맨날 나한테 이걸 갖다 주잖아요?
응.
이혼하자고 하고 자기가 이걸 뽑아서 갖고 오지?
응.
나 그동안 사인 안 하고 있거든.
응.
그래서 내가 사인 같이 딱 하고
응.
준비해놨어. 자, 가져가. 이혼하고 싶으면 이혼해. 나도 자존심 있어.
잘했어, 잘했어. 저렇게 한번 해야 돼.
아니 무슨
잘했어, 잘했어.
그러니까. 나도 자존심 있어요.
짜장면 집에서 이혼을 해.
그걸 제가 주로 제가 제가 이제 정성스레 뽑죠 항상.
정성스레 뽑죠.
왜냐하면 싸움이 길어지고 지쳐지면 그냥 차라리 이혼하자라는 말이 나왔을 때 이 서류를 딱 던져주면 와이프는 조용해지더라고요.
아, 무섭게 하니까 맨날.
저게 효과가 좋죠.
아, 안 되지.
저런 부분은 진짜.
아. 야. 서류가 좀 부족한데?
뭐가?
이거 내가 한 장 더 준 거 있어.
저게 그냥 설마 저걸 사인할지 몰랐던 거야.
잘했어, 잘했어.
그 하나 더 준비를 해줘야 돼. 요거 갖고는 안 돼. 그리고 주소도 좀 이상하게 적었어.
뭘 이상하게 적었어.
이거 한 장 더 있으니까 한 장 더 마저 써와. 갖고 있다가.
소리야.
한 장 더 가져오래.
그리고 나한테 줄 필요 없어. 같이 가야 돼.
맞아, 같이 가야 돼.
날 잡자고도 했어요. 나머지 한 잔 자기가 알아서 뽑아서 가져가.
네가 갖고 있어.
뭐야, 무슨 초딩이야.
이야.
아, 야,
꼬리 내릴 걸.
아니, 이걸 굴사남 마담님도 겁주기용으로 주셨어요? 이혼 서류? 아니면 진짜 마음이 있어서?
그- 그게 아니라 우리가 싸울 때마다 한이 아빠가 맨날 나한테 서류를 갖다 주더라고요.
음.
이혼하자고, 이혼하자고, 이혼하자고 하고. 저도 자존심 있잖아요. 여자라서.
음.
이게 뭐 처음에 무서웠어요. 이혼하면 내가 어디로 갈까.
맞아.
애기 두 명 데리고 어디로 갈까?
데리고.
인생을 어떻게 시작할까? 남자들은 이제 무섭지 않겠죠. 인생을 다른 여자랑 결혼하면 되겠죠. 근데 나는 능력 있으니까 자기 직업도 있으니까 똑똑하고 저는 남의 나라에서 어떻게 또 다시 시작해요.
아.
근데 무서워했는데 자꾸 이러니까 저도 너무 자존심이 상해가지고 아 때려주고 저도 직업이 있으니까 저도 회사에서 일을 해봤어요.
음.
어, 언어도 두- 여러 가지 알고 있고 모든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쵸. 그쵸. 그럼요.
마음만 먹으면.
디제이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음악 작곡도 하고 있고 그래서 사인을 했어요.
음.
자, 가져가 해가지고 했더니 또 저, 저딴 식으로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설마 진짜 사인해서 줄 거라고 생각 못 했던 것 같아, 그냥. 어, 겁주기용이었던 거야.
아니, 근데 그 겁주기용도 그러니까
그게 잘못됐지.
지금 그 남편이 꿈이 있어요. 자기도 회사를 하나 차릴 꿈이 있는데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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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새워서 일할 정도면은 보통 사람은 아니에요.
그걸 어떻게 알아요? 자꾸 대표가 개구쟁이다.
형사 초기 이끌라.
네, 밤새워서 일할 정도면 보통 사람. 근데 굴사남 씨를 지금 잡으려고 하는 거야. 보니까 이제 애들 핑계 대고 애들 키우면 생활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거든. 또 굴사남 씨가 돈 쓰는 맛을 이제 알았어. 맞아. 남편이 제대로 딱딱 벌어오니까. 그러니까 남편이 지금 여기서 잡지 못하면은 잘못하면 이게 거덜나겠다 싶으니까 잡으려고 지금 하는 게 좀 보이더라고.
아니 그러면 한 달에 생활비를 솔직하게 저기선 안 나왔지만 어느 정도 쓰는지.
네.
예전에는 제가 한 이백만 원을 썼었어요.
음.
아, 너무 많이 쓰면 제가 삼백만 원 썼었어요. 왜, 근데 제가 번 돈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들하고 생활하는데.
네.
가서,
근데 제가 번 돈도 있고 제가 번 돈을 그대로 제가 갖다 줘요, 남편한테. 제 걸 다 가져가요. 제가 회사도 다녔고 그리고 제가 여러 가지 알바 같은 거 자기가 다 뺏어가요. 제가 제 돈장 비밀번호 다 알고 있어요. 자기가 차 뺏어가요. 제 카드에서.
굴사남 씨가 그걸 갖다 컨트롤을 못하니까 남편이
못한 제가 컨트롤 왜 못해요? 제가 아주 잘해요. 근데
독립을 해요. 경제 독립을 해요, 그럼.
그래서 하고 싶은데 자기가 못하게 해요. 왜냐면 네가 못하니까 내가 해줄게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은 얼마 정도
지금 백오십. 그리고 줘요.
아이 둘을 키우는데?
그러니까 현금으로.
아이 둘을 키우는데 백오십으로 컨트롤이 될까요?
그러니까.
그 외 나머지 돈은 어떻게 모여서 어디에서 운용되고 있는지 알고 계세요?
모르죠, 내가.
이건 문제가 있다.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아, 내가 해볼게라고 했더니 네가 못해. 네가 안 똑똑해서 못해. 제가 너무 똑똑해요. 제가 얘기했어요. 제, 내가 안 똑똑하면 남편 자기는 한국어밖에 몰라. 나는 어, 한국어도 알고 러시아어도 알고 우즈베크어도 알고 그리고 영어도 어느 정도 알아. 그러면 그 정도 나는 능력이 있는 여자야. 어. 내가 왜 생활비 컨트롤 못한다고 생각해? 라고 하...
나는 또
아니 그러니까 약간 남편이 그게 이게 지능적이나 뭘 이게 아니라 그냥 너무 어리게만 보는 게 문제. 그러니까는 거잖아.
아니 너무 어리게 본다 하더라도 예를 들면 지금 월급 내가 얼마고 네가 버는 돈이 얼마서 얼마 쓰고 우리 얼마를 모으고 있다.
이혼으로.
지금 이 돈이 어떻게 운용이 되고 있다는 걸 왜 부인이 몰라야 되냐고.
그러니까.
세상에 나는 한 가지는 분명해요.
너무 어리게 생각한다.
남자가 여자 모르는 돈 갖고 있으면 나쁜 데만 써요. 좋은 데 쓰는 사람이 없어요.
음. 어, 김성희 마담님은 혹시 이렇게 뭐 이- 이혼 지금 서류 왔다 갔다 한 것처럼 뭔가 서류로 아니면 이혼이라는 단어로 이렇게 협박이나 <laughs> 겁을 주거나
결혼을 늦게 네. 했어요. 별로 결혼하고 싶지도 않았는데 이제 서른여섯에 제가 결혼을 했는데 그 주변에 이혼한 친구들도 있었고 음. 남자가 바람펴서 슬퍼하는 친구들도 많았는데 정말 남자로 인해서 상처를 받는 거는 이루 말할 수 없는 슬픔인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남자가 잘못했을 때 이제 각서를 쓰라고 그러는데요.
음.
그러면 각서 쓸 때 오 분만 반성한대요. 그리고 그 습성은 또 나오는 거예요.
네.
남자는?
남자든 여자든 자신의 습성은 버릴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죽기 오 분 전에 반성하고 죽는다잖아요. 그래서 저는 내 얘기를 들었을 때 그럼 야, 그럼 난, 내가 이제 결혼을 하는데 나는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저는 공증을 했어요.
네?
제가 어,
뭐를, 뭐를 공증했다고요?
뭐 반성문을? 각서를?
각서를
각서가 아니라 제가 배웠어요.
어.
그래서 제가 예전 그 일부터 한 삼십 몇 항을 제, 제가 썼어요. 써가지고 그거를 무슨 세무서인가 어디로 가면 그 변호사 선생님이 계세요. 그러면 공증가가 있어요.
어.
일억에 십만 원씩이었어요. 그러면 이 돈이 너무 아까우면 전 재산을 걸면 전 재산에 대한 공증가는 없대요.
어허.
어, 그래서 십억의 전 재산을 해서 제가 공증을 해달라고 했더니 오, 해주겠다는 거예요. 송희 씨가 나하고 결혼해주겠다면 해주겠다는 거예요.
어.
그랬던 적이. 그랬던 적이.
어, 야, 이거.
그래서, 그래서.
저, 저보다 두 살 연하예요. 저보다 두 살 연하고. 그래서 내가.
세다. 세, 역대급이다.
어, 그게 삼십 몇 가지 중에 제가 뭘 썼냐면은 예전에 남자 여자 한강을 많이 갔어요.
그렇죠, 많이.
그래서 남 모르는 여자와 내가 모르는 여자와 한강 가지 말기. 내가 모르는 여자와 호텔에서 커피 마시지 말기. 뭐 이런 걸 쫙 썼어요. 근데 해줬어요.
디테일하다.
근데 내가 이혼하고 싶은 마음이 많았어요. 많죠?
속상할 때. 어.
그렇죠, 그럼.
그 문항에 걸리는 일들이
많죠.
네.
근데 내가 이 말이야. 겨, 이혼해야 돼 말아야 돼. 내가 너무 많은 고민을 했던 적도 있었어요. 그런데 돈이 안 되네. 돈이 없어 지금. 음. 내가 지금 이혼해 봤자잖아요. 그래서 나는 우리 남편이 예전에는 카사노바 같이 뭐 여자한테 수도 없이 전화가 왔고 이랬지만 내가 지금 이거를 준다. 안 되겠다. 줄 수는 없어요. 왜? 새가 위에서 먹이를 잡을 때 계속 꼭꼭 안 찔리죠. 한 번에 꽉 찌르죠. 근데 지켜보는 거예요.
아, 한 번에 보내려고?
근데 나는 오늘 은경 씨를 보면서 저 여자는 정말 남자를 잘 만났구나. 왜냐하면 어떤 브이씨알을 보아도 의심하는 게 없어.
맞아, 잘 만났어.
어, 왜? 그럴 수도 있지. 만약에 여자 남자를 잘 만, 잘못 만나잖아요. 그럼 순간 우라가 치밀 때가 있어요. 같은 얘기가 나올 때. 그런데 항상 평정을 유지하셔. 왜? 팬티 갈아입고 올 수도 있는 거지. 근데 우리 같은 사람들은 왜 팬티를 갈아입는
우리 같은, 심진화 씨, 우리 같은 사람.
저는 그냥 몰입했을 뿐이에요.
아니, 아니 나는 정말 은경 씨는 너무
울었잖아. 울었을 어, 어. 아, 그럼 진단하시기 심진화 씨는 왜 저렇게 자기가 공감 안 가는 일인데도 울고 그랬을까요?
내가 그랬어요. 중간에 마음이 너무 착한 것 같다고.
어.
왜냐하면 이분은 아직도 마음에 로맨틱이 있는 거예요.
아, 너무 가득이에요.
남자가 사랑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로맨틱이 있기 때문에 그 로맨틱이 깨지는 사랑에 울분을 표하는 거야. 근데 나는 로맨틱이 너무 많은 여자였어요.
어.
나는 이렇게 오다가도 이렇게 남자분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오늘은 누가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어, 이 중에도.
어.
어, 함익병 선생님.
어떻게 알았어요?
어, 함익병 선생님.
어떻게 알았어요?
나는 눈빛 보고 알았어. 이미 눈빛 보고 알았어.
아니 진짜. 아니 그러면 지금 함익병 선생님이랑 내가 와인을 한 잔 마신다, 대화를 한다, 대화를 너무 친절하게 해줄 것 같아.
아, 그럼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그러나 그것은 어떻게 인간이 마음이 가는 대로 움직이겠어요.
먹어야 바람이에요.
그럼 무너지잖아요. 그러니까 마음만 한번 갔다가 오늘 집에 가면서 함익병 생각하면서 자는 거죠.
너무 좋아하시는데? 너무 좋아하시는데, 함익병 선생님.
여기서 함익병 했다 안 했다.
아니 나는 지난번에 와서 동치미 또 덕을 크게 봤다 그랬잖아요.
어.
딸이 이제 뭐 저기 신발 때 했을 때 오늘 동치미 정말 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또 들어.
맞아, 맞아.
아, 이렇게 얻어만 가시네.
너무
반칙도 써주시고.
매력이 넘쳐.
입장에서 만약에 이거 동치미를 보면서 김성희 씨가 이런 얘기하면 나는 내가 생각할 때 그냥 기분 좋을 것 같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아니, 이렇게 모두가 좋아하는 사람과 살고 있잖아.
내 남편이 내 남편이 어 그래도 저렇게 미인한테 뭐 그런
맞아.
근데 이 와중에 기분 나쁜 분이 계십니다.
어쨌든 그런
왜 본인이 선택을 안 받은 거에 대해서.
그게 아니라 전, 전 괜찮은데 형님이
예. 예. 예.
기분 나빠하시는 것 같아.
나도 와인 마시면 말 잘한다고 그래가지고.
아, 신동선 형님 나도 와인 마시면 말 잘한다.
아, 형도 와인 마시면 말 잘한다.
이게
바람 피는 거 끝이 안 좋았다면서요.
아, 여기서 왜 밴드를
아니, 이상해.
남자는 남자는 여기 승부 지금 승부에서 진 거 같은 거야.
하는 거야, 지금.
예, 아 김한국.
예. 심진화 씨, 굴사남 씨, 그다음에 우리 저기 성희 씨가 대한민국의 남녀 부부가 이렇게 변해가는 모습을 내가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예.
어. 예? 심진화 씨는 지금도 유리성이야. 어. 저거 잘못하면 깨지면 작살나는 거예요.
유리야, 유리?
어? 텔레비전 보니까 뽀뽀하더라니까.
아, 뽀뽀하지.
저 나이에.
어, 저 나이에. 저 나이에라니요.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어요.
부부가.
결혼한 지 얼마 안 돼도 나이가 많잖아.
십 년 됐는데.
십 년 됐는데.
뽀뽀할 수 있지.
아주 그거고 굴사남 씨는 지금 비닐하우스야. 어? 웬만한 웬만한 그 태풍에는 찢어지지 않는 비닐하우스인데 그냥 버티고 있는 거야, 비바람에. 잘, 잘못하면 쓰러져. 어? 그리고 이제 김성희 씨는 뭐냐면 뭐예요? 집에 뼈대만 있는 집이야. <laughs> 바람이 들어왔다 나갔다 막 해. 바람이 기둥만 있는 거야, 기둥만. 아니, 우리 이혜성 마담하고 이은경 마담하고는 예. 내가 얘기할 저게 안 되고 우리 세 명 보니까 정말 대한민국 아주
아,
세대별로.
고개 딱딱딱 지금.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